아, 저기 어디 가세요?
아, 저 동아리 가는데요.
무슨 동아리요?
에픽이요.
에픽이 뭔데요?
아, 에픽은요. English Play is Cool의 약자로 대구 외고의 유일무이 영어 연극 동아리입니다. 혹시 저희가 무슨 활동을 하는지 궁금하신다면 따라오실래요? 여기는 저희의 부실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아우, 소품 제작입니다. 네, 기리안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오만하고 더 크게 웃을게요.
네.
그리고 주디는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들뜨는 게 조금 더 보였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저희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아, 지금 어, 친구들에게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와! 다 끝났네요. 아, 저희 뭐 하고 있냐고요? 아, 저, 저희 방금 대본 썼습니다. 그럼 빗자루는 옆으로 조금 더 이동해 주시고, 어, 돌돌이는 앞으로 더 이동해 주실게요. 네, 좋습니다. 아, 저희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지금 동선 연습하고 있습니다.
Years ago, the world was a place where prey were scared of predators. Predators have become more vicious since the development of an illegal drug called the Night Owlers.
네, 저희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아, 저희는 지금 대본 리딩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활동하는 과정을 보여줬는데 우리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한 것들 볼 준비가 됐어? 음, 됐구나, 그럼. 오.